안녕하세요. 쌈자의 리뷰 쌈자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드라마스테이지 이공이일 다섯 번째 작품 관종입니다. 외교관 아버지의 국제변호사 어머니, 온갖 명품과 좋은 음식, 화려한 저택에 살면서 대중의 관심과 부러움을 한몸에 받는 오십만 구독자 인플루언서 유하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라이브 방송 진행 중 저격 유튜버 사망꾼 김성필이 그의 정체를 의심하는 영상을 보게 됩니다. 먹방을 위해 주문한 음식을 받으러 갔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유하나. 정신이 들고 손발이 묶인 채로 눈을 뜬 곳은 허름한 비닐하우스였습니다. 그리고 복면을 쓴 낯선 남자가 나타나고 그는 실제 삶을 고백하라고 협박을 합니다. 과연 유하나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야기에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유하나는 금수저인 척 연기를 하고 거짓말로 유명세를 얻은 인물이죠. 식당 일하는 어머니와 함께 반지하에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고 현재 카드빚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실제 방송에서 보이는 화려한 집은 방 한쪽 구석만 그럴싸하게 꾸며놓은 것이죠. 납치범은 그런 하나의 현실을 알고 자백 영상을 받아 성필에게 돈을 받고 팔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납치범이 왠지 어색해 보입니다. 어딘가 어리버리하고 모자라 보이죠. 납치범 강태수는 화훼 농가에서 일하며 열심히 살아보려고 애쓰지만 삶은 달라진 게 없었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빚을 떠안고 사는 인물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열심히 준비하지만 주변에서는 되지도 않은 짓 하지 말라고 무시했고 점점 불어나는 부채를 감당 못하게 된 태수는 끝내 신체 포기각서까지 쓰며 돈을 빌렸습니다. 그렇게 태수가 선택한 방법은 거액의 돈을 목적으로 하나를 납치해 자백 영상을 찍어 성필과 거래를 하려 한 거죠. 협박에 못 이긴 하나는 자백 영상을 찍게 되었지만 온라인상의 가짜 삶을 지켜야 하는 하나는 돈이 급하다는 태수를 설득해 자백 영상 대신 엄청난 조회수가 보장된 가짜 납치 동영상을 찍어 그 영상의 수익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그렇게 태수와 하나는 어설픈 납치 영상을 찍게 되는데 그마저도 하나의 돌발 행동으로 실패하게 되죠. 지금부터 드라마는 절정을 향해 달려갑니다. 다수의 인플루언서를 저격해 그 사람들이 연쇄적으로 자살하면서 데스노트라는 별명을 얻은 김성필은 태수가 보내겠다는 제보 영상이 오지 않자 그를 직접 찾아갑니다. 제대로 납치도 하지 못하는 태수를 보고 어설프게 행동했기 때문에 네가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거라고 다그치고 전에 자살한 걸로 알려진 인플루언서 강보라도 자신이 죽인 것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관심받고 싶어서 사람을 죽였다고 밝히며 사이코패스의 면모를 보여주죠.
돈이 목적이 아니라 관심이 목적이었다고? 흥분한 태수는 성필과 몸싸움을 벌였고 하나는 혼란을 틈타 도망칩니다. 한참을 도망친 하나는 태수 핸드폰에 찍혔던 자백 영상이 생각났고 다시 돌아갑니다. 성필은 쓰러져 있고 하나는 몸싸움으로 만신창이가 된 태수를 내려치고 자백 영상이 든 핸드폰을 박살냅니다. 그 모습이 다른 핸드폰에 찍혔고 태수는 해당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터덜터덜 걸어가던 하나는 엄마의 전화를 받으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나기 힘든 늪 같은 현대사회를 묘사한 것 같았습니다. 태수는 열심히 일하며 공무원을 꿈꿉니다. 사람답게 살고 싶었지만 아버지가 진 빚 때문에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고, 하나는 엄마가 식당 일이 끝나고 가져온 먹다 남은 음식을 먹으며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구질구질한 모습 대신 화려하게 비춰지고 싶은 욕망으로 인해 허영과 허세로 가득 차버렸죠. 그만큼 요즘은 부모를 잘 만나야 성공할 수도 인간답게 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유명인에게 빌붙어서 돈을 버는 기생충 같은 사람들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유하나는 분명 자신의 힘으로 오십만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할 만큼의 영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유하나와 같은 인플루언서들의 가십거리를 먹고 사는 김성필, 그런 김성필에게 제보하며 한몫 챙기려는 태수까지 대중의 알 권리를 주장하면서 인플루언서들의 사생활을 파헤치고 공격하며 그것으로 조회수를 올리고 돈을 버는 씁쓸한 모습까지 그렸습니다. 교육부에서 조사한 요즘 초등학생들 장래희망 사 위가 크리에이터인 만큼 요즘 유튜버에 대한 인기가 높습니다. 누구나 어렵지 않게 스타가 되고 미디어에 자신을 노출시킬 수 있죠. 그 이면에는 인기와 조회수를 위해 위선, 납치, 그리고 살인까지 저지를 수 있는 인간의 추악한 면을 보여주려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큰 문제는 이 모든 내용이 큰 맥락 없이 전개되어 보는 시청자들로부터 전하려는 메시지가 정확히 무엇이지? 라는 의문을 들게 합니다. 드라마 제목도 왜 관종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 관종이라고 불릴 만한 인물은 김성필 뿐이고 유튜버 저격수로 수익을 올리려는 게 아니라 저격한 사람이 죽으며 자신에게 쏠리는 관심을 즐거워하는 미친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여러 재료가 다 따로 노는 기분이라 결론이 무엇인지 주제가 무엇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유하나는 거짓된 삶을 살아가는 유명 인플루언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으며 강태수는 천만 원 벌자고 그 위험한 일을 꾸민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납치범입니다.
주변 인물에 대한 설정도 애매했습니다. 우선 경찰관들의 역할이 애매모호했습니다. 뭔가를 보여줄 것 같았는데 한 일이라곤 기껏 업무 시간에 몰래 숨어서 유튜브 보는 것이고 뒤늦게 김성필이 살인 용의자라는 사실을 알고 출동했지만 그마저도 기름이 떨어져 유턴을 했죠. 그 뒤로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였을까요? 저의 상상력으론 도저히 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하나 엄마도 무엇 때문에 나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엄마한테 전화 온 것은 무슨 장치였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너의 편에서 걱정하는 건 엄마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엄마의 이야기는 사실 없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게 흐름과 어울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중간중간 엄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무슨 의도를 가지고 나왔는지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건 김성필이었습니다. 김성필을 연기한 송덕호 배우는 처음 봤는데 연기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독특한 스타일과 카리스마 있는 표정에 시선이 압도되었고 조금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역할에 맞게 배역을 잘 소화한 것 같습니다. 다음 작품이 기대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